숙제 39쪽 232번부터 볼게요. 지금 뭐 다들 잘하고 있어. 조금만 더 힘냅시다. 조금만 더 힘내고 우리의 빛나는 고등학교 1학년, 뭐 적어도 1학기, <laughs> 적어도 중간고사, 그치? 를 잘 보기 위해서, 물론 계속 더 뒤에도 잘 보면 너무너무 좋겠다. 그쵸? 일단은 중간고사라도 잘 봐야죠. 중간고사 잘 보고 기말고사 잘 보고. 그래서 우리의 빛나는 1학년 1학기 중간고사를 위해서 조금만 더 기운을 내세요. 어렵지. 하지만 할 수 있다고. 자, 2, 3, 2번 보면 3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2는 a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b의 x 마이너스 1 더하기 c야. 자, 이때 abc 값 구하랍니다. 어떻게 하라고? 자, 뭐 요 정도는 항등식 이용해서 수치 대입이랑 계수 비교를 적당히 해도 금방 나올 것 같아. 그치? 자, 1 대입하면 c잖아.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, 아니면 또 뭐도 있었어? 연조리집법 기억나? 연조리집법. 저렇게 x-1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가 돼 있으면 1을 계속 집어넣어. 그럼 또 이거 너네가 또 잘 모를 수 있으니까, 자, 쉬운 걸로 합시다. 자, x1 대입해. x1 대입하면 수치 대입을 먼저 쓰는 거죠. 3 더하기 1 마이너스 2는 사요나라 사요나라 c. 그래서 c는 2가 되지. C가 2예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 이제 나머지는 전개해 볼게. 이거 전개하면 a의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더하기 bx 마이너스 b 더하기 2. 자, 최고차항 ax 제곱이지. 그 다음은 마이너스 2a 플러스 b의 x네. 자, 그럼 얘가 몇이야? 3이지. 얘는 몇이야? 1이어야 되지. 그럼 마이너스 6 더하기 b가 1이니까 b는 7이겠다. 그래서 a는 3, b는 7, c는 2. 다 곱하면 되겠지. 자, 234번. 자, 이 유형은 내가 그 당시에도 계속 강조했던 거고 애들이 질문을 많이 할 거야.
자, 딱 기억해. 어차피 풀이법이 이거야. 이거 하나야. X의 2021 제곱은 a0 더하기 a1의 x 더하기 1 더하기 a2의 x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우당탕탕탕 더하기 우당탕탕탕 더, 아이씨 뭐야 이렇게 많이, a 2021에 x 플러스 1에 2021인 거지. 자, 이거는 어떻게 풀라 그랬냐면, 자, 밑을 1 또는 마이너스 1이 되도록 대입 후 덧셈 뺄셈. 어? 그냥 아예 풀이법을 이 정도는, 그러니까 많이 나오는 거, 그리고 단순한 거, 그리고 정형화되어 있는 거, 이런 것들은 그냥 풀이법을 외워서 가는 거야. 이런 건 수학적 사고력 이런 것도 요하지 않아요. 그냥 암기했니 안 했니, 단어 외웠니 못 외웠니, 거의 그 수준이요. 단어 외웠니 못 외웠니, 암기했니 안 했니, 거의 딱 그 수준이니까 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자, 밑이 1 또는 마이너스 2도록 대입하는 거야. 자, 그럼 밑이 지금 x 더하기 1이잖아요. 그래서 한 번에 x에 0을 대입해야지 걔네들이 1이 되지. 그럼 좌변에 0 대입하면 0은, 우변은 a0, a1, a2, 우당탕, 탕탕, a2021까지. 자, 이번에 x에 누구 대입해? 마이너스 2 대입해. X에 마이너스 2 대입해. 그래야지 요놈이 마이너스 1이 되잖아. 그럼 마이너스 2에 2021 제곱은, 자, a0. 자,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얘는 한 번은 다시 빼주지. 다시 여기는 더해주고 빼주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됐다가 홀수번에서는 빼니까 얘도 빼겠지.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야? 홀수 애들이잖아. 그럼 두 개를 뭐해? 빼. 자, 두 개를 더하거나 빼면 되는데 빼야지 지금 짝수들이 이렇게 쓱쓱쓱 사라지겠지. 그럼 얘는 2에 2021은 자, A1 두 개, A3도 두 개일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될 거고, 자, 양변은 뭘로 나눠? 2로 나눠. 툭툭. 그럼 지수에서 빼면 되잖아. 이렇게 되겠지. 오케이. 지수 법칙에 의해서 밑이 같은 지수의 나눗셈은 지수의 뺄셈이야. 중학교 2학년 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나빠요. 왜 나빠? 자, 235번은 내가 그렇게 많이 했던 거잖아. 강조, 강조, 강조. 나머지 정리가 뭐야? 아무리 복잡한 다항식이 나와도, 아무리 복잡한 다항식이 나와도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그 1차식을 0으로 만드는 애를 대입해서 쉽게 구하자는 얘기지. 그치? 나머지 정리는 아무리 복잡한 다항식이 나와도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1차식을 0으로 만드는 애 대입해서 쉽게 구한다잖아. 그러면 지금 x 세제곱 더하기 2ax 제곱 마이너스 3이라는 다항식이 있을 때 이 친구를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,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, 얘가 지금 R1이고 얘가 지금 R2래. 그러면 이 다항식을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1을 여기다 퐁당 대입해. 그럼 R1은 1 더하기 2a 마이너스 3. 자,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퐁당 대입해. 마이너스 8 더하기 8a 마이너스 3이야. 그럼 요놈아는 2a 마이너스 2고요. 요놈아는 8a 마이너스 11인 거고 두 개를 더했더니 37이야. 그럼 10a는 슝 50. 그래서 띵띵띵 a는 몇이야? 5가 되겠지. 괜찮지? 부담스럽지 않죠? 오케이. 237. 자, fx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, 그 다음 ax 플러스 b 플러스 2야. 그 다음 뭐냐면 fx 플러스 1을 x제곱 마이너스 4네 인수분해 되니까 바로 할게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랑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몫이 있겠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다. 이렇게 지금 항등식을 썼습니다. 항등식을 썼어요. 근데 이제 a, b 값을 구하재. A, b 값을 구하재. 자, 그러면 어쩔 수 없어. 여기서 우리 누구 대입해? 2랑 마이너스 2 대입해요. 자, x 2 대입하면 사용하라. 여기도 2 대입하니까 f3은 마3. <coughs> X에 마이너스 2 대입해. 사용하라. f 마이너스 1도 마3이지. 그럼 이제 여기서 이번에도 우린 뭘 대입해? 3이랑 마이너스를 대입해. 자, f3은 자, 3 대입하면 9 빼기 3 빼기 1이니까 5에 3a 더하기 b 더하기 2야. 얘가 누구야? 마이너스 3. 자, f 마이너스 1은 1 더하기 1 빼기 1이니까 1인 거고 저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돼서 더하기 2는 또 마이너스 3이야. 이거 뭐 하면 돼? 연립하시면 됩니다. 괜찮지요? 넘어갈게요. 241번.
자, x 4제곱. 너무 많이 했다. 이제 지겹다. 무슨 2차식? 복이차식. 복이차식 인수분해는 뭐 한다? 치환해서 하면 thank you. 안 되면 제곱 빼기 제곱. 안 되지. 그치? X제곱을 large x로 치환했더니 large x제곱 더하기 7 large x 더하기 16이니까 얘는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. 그래서 그 다음에 뭐 하라고야? 제일 앞에 놈 뒤에 놈 가지고 완전 제곱식 만들어. 그러면 x 4제곱 얘는 플러스 16이지. 얘가 4의 제곱일 수도 있으니까 8x제곱, 마이너스 4의 제곱일 수도 있으니까 마이너스 8x제곱일 수도 있지. 이렇게. 자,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x제곱이, 여기는 플러스 15x제곱이. 얘 걸러. 왜? 우리의 목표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. 그래서 얘는 x제곱 플러스 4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야. 한 번은 더해. 한 번은 뭐야? 빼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괜찮죠? 그러면 a는 1, b는 4, c는 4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243번 보겠어. 자, 243번을 보면 지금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ABC일 때 A 세제곱 마이너스 C 세제곱 더하기 AC의 제곱 더하기 AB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C 마이너스 CA 제곱은 제로입니다. 자, 요게 성립할 때 지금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인지 구하래. 자, 문자가 많고 복잡하니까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서 내림차순 정리. A 3차, C 3차, B 2차니까 B로 나는 할 테야. B 제곱으로 꾸면 A 마이너스 C. 자, 요게 계속 보여야 되지. 그러면 요 놈이랑 요 놈을 또 A로 묶으면 A 제곱으로 묶으면 A 마이너스 C. 요 놈은 C 제곱으로 묶으면 A 마이너스 C는 제로지. 그럼 MRC, MRC, MRC니까 A 마이너스 C로 묶으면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이 0이야. 헷갈리면 안 됩니다. 여기서는 피타고라스가 안 나와요. 얘만 0이 가능한 거지. 그래서 A랑 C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야. 또 여기서 흥분해가지고 뭐 이상하게 뭐 잘못 봐가지고 또 직각삼각형 이러면 또 슬퍼져요. 너도 슬프고 나도 슬프고 여러분들 어머니도 슬퍼지는, 성적표도 슬퍼지고. 알겠지? 실수하지 말고 차분하게 항상 풀어주세요. 오케이. 자, 244번 볼 거야. 자, 244번은 이제 너무 유명하다고 제가 그렇게 강조했으니까 알 것 같아. 자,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가 보이자마자 2분의 1로 묶어서 얘는 x 빼기 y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z의 제곱 더하기 z 빼기 x의 제곱으로 바꿔주는 거지. 자, 근데 x 마이너스 y는 3이라고 지금 나와 있고 x 마이너스 z도 지금 2라고 나와 있으니까 두 개를 빼버려. 두 개를 빼버리면 z 마이너스 y도 1이라는 걸 알 수 있지. 오케이. 자, 그럼 여기 누구 대입해? 3 대입해. 9. 여기 누구 대입해? 1 대입해. 어차피 제곱하면 똑같아요. 1. 여기 누구 대입해? 2 대입해. 4. 이렇게 이렇게 더해서 2분의 1로 나눠버리면 돼요. 자, 245번 last 팡. 자, 1이 아닌 두 자연수 AB에 대하여 지금 자, 11의 4제곱 마이너스 6의 4제곱이야. 자, 항상 강조했던 거죠. 계산, 복잡. 문자로 바꿔. 그러면 자, 11을 A, 6을 B로 치환하면 얘는 A 4제곱 마이너스 B 4제곱. 아, 신난다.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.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인수분해 더 되잖아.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로 되죠. 자, 그 다음 대입해. 자, 여기서 이거 빼면 몇이야? 5 더하면 17. 얘는 121에다가 36 더하면 157인 거지. 그럼 A, B는 이렇게 되겠죠. 그럼 두 개 더하면 22지. So easy, so funny. 자, 그래서 일단 우리가 다항식, 뭐 나머지 정리랑 인수분해 요 처음 1단원에 대해서 좀 진하게 공부를 했어요. 네, 이제 아직 완벽하지 않죠? 지금 보니까 아직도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학원에 다시 나와서 복습도 할 거예요. 그리고 일단 오늘 진도는 복소수 파트에 이제 새로운 단원이 나가는 거니까 또 열심히 해주시길 바라요.